초보자를 이기는 법은 차분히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너의 몸은 소원을 이루어주는 보석이고 너의 말은 최고의 정화수입니다. 너의 마음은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의 피난처입니다. 과도한 걱정이 불행의 원인이다. 걱정하지 말고 살아라. 진실은 절대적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실에 대한 관계는 상대적입니다. 누구도 내 인생을 살아갈 수 없다. 내가 만약 누군가에게 의지한다면 그는 결국에는 너를 버리게 될 것이다. 모든 존재는 자기 스스로 얻어야 할 것을 스스로 얻어야 한다. 누군가가 그것을 대신 얻어줄 수는 없다. 내가 해결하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대신 해결해 줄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라. 내가 만일 내 자신에 대해 혼자 결정하지 않으면 누군가 다른 결정을 내리게 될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자신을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이 자신이다. 우리는 자신의 행동의 결과에 대해 책임져야 한다. 자신의 내면을 발견하는 것은 마치 금을 찾아내는 것과 같다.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는 자기 자신이 존중받아야 한다. 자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려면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촛불 하나에서 수천 개의 촛불을 켤 수 있으며 촛불의 수명은 단축되지 않습니다. 행복은 나누는 것으로 결코 줄어들지 않는다. 길은 하늘에 있지 않다. 길은 마음에 있다. 사람이 말을 하고 또 말을 한다고 해서 현명하다고 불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가 평화롭고 사랑스럽고 두려움이 없다면 그는 진실로 지혜롭다고 일컬어집니다. 너희 자신의 구원을 이루라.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하는 말은 무엇이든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좋게든 나쁘게든 영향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당신이 시간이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넘어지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데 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1000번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 낫다. 그러면 승리는 당신 것입니다. 천사나 악마, 천국이나 지옥이 아닌 당신에게서 빼앗을 수 없습니다. 성실하지 않고 악한 친구는 야수보다 더 두려운 존재입니다. 사나운 짐승이 당신의 몸을 상하게 할 수 있지만 사악한 친구는 당신의 마음을 상하게 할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이 된다. 물질적인 것이 적을수록 정신적인 풍요로움이 더 늘어난다. 모든 삶은 고통의 길을 걷는다. 진실을 찾고 삶을 온전히 살아가라. 내면의 조화와 평화를 찾아가라. 현재를 즐기며 미래를 위해 준비하라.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라. 모든 것에는 균형이 필요하다. 불필요한 것을 버리고 간소화된 삶을 추구하라. 감정에 지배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통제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살아있는 삶에 최선을 다하라. 모든 인생은 험난하다. 무엇을 하든 진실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라. 일상 속에서도 자신을 깨닫고 지혜를 얻으라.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라. 언제나 자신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 인생은 진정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을 이해하고 성장하라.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자비롭게 대우하라. 진실한 행복은 자신의 내면에서 찾아낼 수 있다. 자신을 가장 잘 이해하고 다룰 수 있는 사람은 스스로이다.